매년 점점 늘어나고 있는 탄소 배출로 병들어 아파하는 지구를 위해 동서발전은 탄소 중립을 실천하기로 합니다. 온실가스 배출량의 비중이 큰 석탄 발전 시설을 단계별로 줄여나가고 있으며 이천오십 년에는 석탄 발전 중단을 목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어떻게 에너지를 얻을 수 있을까요? 바로 태양광, 풍력, 수소에너지 등의 신재생 에너지의 사용시설을 늘려 석탄 에너지를 대체할 수 있도록 합니다. 그렇다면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은 뭐가 있을까요? 첫 번째, 불필요한 이메일은 삭제하기. 두 번째, 중고 제품 사용 늘리기. 세 번째, 일회용품 대신 텀블러 사용하기. 이러한 동서발전의 노력과 개인의 실천이 더해진다면 아픈 지구를 되살릴 수 있습니다.